마지막.
화이트도 여기 안 썼, 여기 썼나? 아, 쓴 거 같다. 아이. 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오. 빨라. 와. 다칠까봐.
아, 진짜 항의가 많이 줄었네. 응? 안 보는 사이에 주인들이 많이 성숙했구나.
그죠? 좋아. 나이스.
Good shot, good shot.
좋아.
<laughs> 몸으로 막아버려.
오. 굿손질.
아, 김현민 십이.
굿손질. 아, 안 들어가네, 삼 점이.
한 번 더.
<laughs>
와, 영호 형님. Good shot.
아, 삼 점 일 점 차. 와, 영호 형이 해지했네.
와. 와. 도와준다. 도와준다. 오우, 씨. 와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, 우선.
도와준다.
규빈아, 너 이번 주 시험이지? 네. 목요일부터 하냐 너도? 목요일부터.
역전했어, 역전.
달려. 우와. 오. 좋아.
잠깐만.
알라, 알라.
이쪽이래요?
아씨, 내일 아침 일어나서 무릎 안 아파야 될 텐데.
<laughs> 좋아. 달려. 나이스. 아, 의식, 의식했어.
아, 쫄, 이거, 이건 쫄았다.
아, 저.
일 점 차, 일 점 차.
좋아.
아.
빅뱅이네. 에, 에, 에.
화이트가 이겨야 되는데. 그래야지.
똑같아?
응, 오늘 우리 화이트 이겼잖아. 영호 형이 마지막에 넣었어.
야, 그래도 동희가 회장되고 분위기가 좀 바뀌었지.
네. 안 바뀌었어요.
부회장에서 잘해서 그런 것 같아.
네?
부회장에서 잘해서 그런.
나는 부회장을 카톡 보고 알았어. <laughs> 난 몰랐어. 어?
아, 파울. 아, 파울.
아.
강제. <laughs> 강제 선임.
나랑 사, 나랑 상의 한 번도
너 해.
<laughs> 나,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
안 했어. <laughs> 상의 한 번도 안 했어.
난 서포터.
<laughs>
<laughs>
어, 심지어 카톡 늦게 봤어. 성기랑 통화하다가. 가자. 오.
오!
야.
와!
우와.
멋진데?
하이라이트다.
영호 형은 아예 파울을 안 보네.
좋아.
아, 대우가 써주면 진짜 화이트 thank you지.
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어. 알발. 설마. 한 번 더. 어? <laughs> 드래블링.
역시, 역시, 너무 많이 걸었다. 너무 많이 걸었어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! 까비, 까비, 까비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너무 급했어.
아까웠다. 아. 아직 화이트.
어!
아이고, 뭐야, 뭐야.
괜찮아?
아, 불렸어, 빨 불렸어.
불어줬어, 불어줬어. <laughs>
아, 나 운동이 뛰는 거 다칠까봐 겁나.
사이드야? 파울 아니야?
자, 자, 다칠까봐. 오케이. 오!
원식! Good shot!
원식이!
뭉키치!
수비 하나만, 수비 하나만.
Good! 어?
뭉키치! 어, 배치! 오.
<laughs>
배치.
잃어버렸어.
숨쉬기, 숨쉬기. 좋아. 뭐야. 좋아! 오케이.
집중, 집중, 집중.
미리 끝내. 어.
줄 데가 없어, 줄 데가 없어.
그렇지!
와이드 오픈!
오픈!
아헤이.
아, 씨.
호소리가.
까비, 까비. 와, 일 점 차야? 자. 사이드. 이리, 이리.
어, 들어가면 아,
어, 리바 좋아. 넣으면은?
아, 십이.
아, 영인데. 아깝다. 우와.
오.
<laughs> 까비. 가자, 가자. 공.
하여튼 톰과 제리야, 거의.
One shot, one shot.
좀 너무 세게 때리는 이렇게. 그냥 딱 공만 쳐야 되는데 후려버리니까.
어. 아, 어디 있어?
어?
이건 이제 세긴 것 같아. 오.
이 점.
Good shot.
좋아.
박빙이네?
화이트 이겨라.
여러분 뒤집네?
<laughs> 화이트 이겨야 돼.
어.
<laughs>
<laughs> 어?
오!
나이스. 한 번 더. 한 번 더. 나이스. 안 몰았어. 해, 빨리 해.
시간 많아, 시간 많아!
팀 파울. 팀 파울, 팀 파울.
팀파울!
원. 팀 파울.
팀파울이야, 팀파울. 페널티야, 페널티. 아니, 이기고 있어. 페널티라고. 이기고 있는데 왜 페널티를 태우한테 주는 거야, 그냥?
<laughs> 아, 대우.
<laughs>
넣을 수 있어? 와.
아니 왜 안 불어줘 자꾸 다.
오, 삼 초.
안, 보, 안 보는 게 나아. <laughs> 어, 아, 위험해, 위험해.
<laughs> 지금 불렀어. <laughs> 파울, 파울.
사이드, 사이드. 일 초, 일 초, 일 초.
야, 불그레 화이트다.
그만해. 끝났는데 뭐.
끝났어요. 끝났어. 오케이.